네, 삼부토건 주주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범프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고요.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수도 있기 때문에 좀 힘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댓글로 힘내라고도 한 번씩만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구독하고 좋아요도 여러분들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삼부토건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자, 삼부토건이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자리 950원 이 가격 구간이 깨졌어요. 그쵸? 어제 깨졌는데 깨지면서 925원으로 마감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분봉으로 보게 되면은 계속 이 자리들을 지켜줬다거든요. 여기거든요. 여기. 이 자리 어디죠? 250원 여기 있죠. 여기 하나, 둘, 셋, 넷. 자, 네 번 정도를 계속 지켜줬어요. 최근에 언제부터? 11일부터 해가지고 계속 지켜줬거든요. 근데 이번에 이탈이 나왔다. 그 말은 뭐다? 자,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게 1월 20일 트럼프 취임식입니다. 그쵸? 그거를 우리가 지금 기대를 하면서 계속 매집을 진행을 하고 있는 거고, 그거에 맞춰서 우리는 계속 매도하지 않고 홀딩을 유지를 하고 있는 건데, 자, 1월 20일까지 얼마 남지 않았어요. 정말 이제는 한 달이라는 시간도 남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강한 상승을 이제 노려볼 때 변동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계속 지켜주다가 어떻게 된다? 바로 이탈을 시켜버리는 모습이 나왔는데요. 지금 이렇게 이탈을 시키는 거, 네, 추가적인 하락 더 나올 수 있습니다. 어디까지? 여기 얼마? 60일? 네, 60일 이동평균선까지 네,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구간에서 왜 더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 있냐라고 봤을 때 우리가 거래량을 동반이 되면서 기술적 반등이 나와줬던 자리가 60일 이동평균선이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우리가 한 번 더 기대를 해볼 수 있다. 이렇게도 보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자, 우리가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상승이 시작이 됐을 때 거기를 자꾸 쭉 그어보면 어디예요? 만나는 구간이 나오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구간까지 얼마? 6, 780원 정도, 780원에서 800원 사이까지 네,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 있다. 그 구간에 우린 기다려야 된다라고 지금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때문에 그거에 맞춰서 네, 여러분들과 함께 지금 소통방에서 대응에 대한 부분들을 말씀을 드리고 있고, 그거에 맞게 지금 저는 시나리오를 짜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 시나리오를 같이 하고 싶다 하시면은 네, 저 소통방으로 오시면 되고, 그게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문자로도 내용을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문자로도 매도 타점이라든지 우리가 최종적으로 가져가야 될 구간들, 그리고 우리가 물타기 해야 될 자리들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010-4966-7789로 3부라고 저한테 연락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네, 소통방 입장 링크와 함께 우리가 가져가야 될 매도 자리, 물타기 자리, 그리고 트럼프와 관련된 이슈들, 그리고 1월 20일 전후로서의 변동성이 움직이는 모습이 포착이 되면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그거 꼭 받아가시고요. 소통방은 강요 아닙니다. 들어오고 싶으신 분만 들어오시고, 그리고 나는 문자로 받고 싶다 하시면 제가 문자로도 보내드리니까 문자로도 내용 받아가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더 눌러주시고 댓글도 네, 힘내라고 한 번씩만 응원의 메시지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부토건 우리가 주봉으로 볼게요. 아까 보여드렸던 자리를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지금 삼부토건이 여러분들 하락을 하고 있다고 하지만 지금 보세요. 거래량을 동반을 하면서 이 추세를 바꿨거든요. 바꿨어요. 추세를. 여기 보시면은 좀 더 크게 보여드릴게요. 우리가 여기 20일 이동평균선 구간이 있잖아요. 이렇게 20일 이동평균선 구간이 이렇게 쭉 있는데 이 구간대를 과거에 계속 돌파를 시도하려 했지만 돌파를 못했어요. 그러니까 올해 1월 달부터 계속 봐도 돌파를 하지 못했단 말이에요. 네, 이게 뭐 돌파한 거 아니냐라고 할 수 있는데, 돌파라고 하면은 돌파 후에 우리가 20일 이동평균선을 지지하면서 상방으로 올라가는 모습들, 아니면 지키는 모습이라도 보여줘야 되는데 다시 한 번 더 이탈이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 보시게 되면 거래량과 함께 뚫어 올렸고 자리를 어떻게 했다? 지켰다. 자리를 지켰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분명히 피곤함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상승에 대해서 뭐 하고 있다? 쉬어가고 있다. 하지만 우리가 또 거래량이 한 번씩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상방으로 올라갈 수 있는 구간이 분명히 존재한다. 그래서 우리가 이번에 1월 20일 이후 전후로 변동성이 생기면서 주가가 크게 올라갈 때 3배 정도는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 있겠죠. 왜? 앞에서도 트럼프 당선이 되면서 3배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3배 정도는 기대해 볼 수 있다. 그러면 자, 좀 더 빠져서 가격 구간이 좀 더 빠진 상황에서 이 자리라고 보시게 되면은 752원이라고 잡아볼게요. 750원. 750원에서 3배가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 얼마나 올라갈 수 있을까요? 2250원까지 올라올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 구간까지 올라온다는 얘기죠. 이 사이까지. 그 딱 보다 2000원을 돌파하고 여기 보이시는 120 이동평균선을 한번 쭉 돌파 후에 끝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2000원 가격 구간에서 이상으로 넘어간다, 2000원이 돌파가 된다라고 했을 때는 우리가 매도로서 대응을 가져가는 게 좀 맞다. 분할로서 여러분들이 접근하시는 게 맞을 것 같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000원에서 3,000원, 정말 많이 가면 3,000원까지도 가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도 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물론 2,000원이 넘어가는 순간부터는 이제 캔들이라든지 거래량이라든지 이러한 부분들 우리가 좀 더 디테일하게 좀 봐야 될 것 같지만, 2,000원 구간 넘어가는 순간부터는 어떻게 된다? 매도로서 우리가 지켜봐야 된다. 지금 가격에서 2,000원만 가도 여러분들 3배잖아요. 충분히 좋은 수익이고 3배를 다 못 먹는다 하더라도 100%를 우리는 먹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것만 해도 여러분들 어마어마한 수익이 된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욕심을 부리는 순간 어떻게 된다? 이 100%가 나중에는 80%, 더 줄면 60%, 반등 나오겠지 50%, 결국에는 30%, 20%에서 우리가 매도라고 수익을 챙기게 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욕심은 부리면 안 된다. 삼부토건은 우크라이나 재건으로만 올라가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우크라이나 재건으로 인해서 단타성, 단기적으로 이슈가 확 들어왔을 때만 올라갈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단기성으로 이슈가 들어온다. 그 이슈로 우리는 매도로서 가져가야 된다. 너무 오래 끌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3배 올라가는데 5일 걸렸어요. 5일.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어느 정도 기간과 가격적인 이제 구간들을 좀 생각을 하면서 접근을 해야지만, 그래야지만 우리는 삼부토건을 물리지 않고 수익으로서 잘 마감할 수 있는 가격대, 그리고 그 자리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삼부토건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분들 지금 삼부토건의 기업을 좀 보게 되면은, 자, 여기 좀 보겠습니다. 자, 쭉 내렸을 때 재무를 잠깐 같이 볼게요. 분기로 갈까요? 분기로 가서 재무를 좀 보게 되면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닙니다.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점점 줄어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영업이익도 마찬가지로 적자를 계속 기록을 하고 있는 회사예요. 그렇기 때문에 재무로서는 건전하지 못하다. 그러면 올라갈 수 있는 방안이 거의 없죠. 네, 실적이 좋지 못하기 때문에. 그러면 올라갈 수 있는 건 뭐다? 테마성밖에 없다. 우크라이나 재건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기회 줄 때 여러분들 매도로서 하고 나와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때문에 여러분들 그거에 맞춰서 여러분들께 같이 대응을 해드리고 있어요. 소통방을 통해서. 그래서 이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같이 함께 하면 좋겠다라고 해서 이렇게 좀 말씀드리는 거고, 강요는 아닙니다. 근데 매도 자리는 여러분들 이거는 꼭 받아가세요. 네, 매도 자리는 받아가셔야지만 우리가 물리지 않을 수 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욕심을 부리지 않을 수가 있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도 자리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010-4966-7789로 3부라고 네, 여러분들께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네, 여러분들 삼부토건에 대해서 소통방 입장 링크 보내드릴 거고, 그걸 통해서 우리가 매도 자리라든지 우크라이나 전쟁에 관한 언급들이 뭐가 나오는지, 그리고 우리가 캔들이 지금 현재 어떻게 되고 있고 올라갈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 말씀을 드릴 거예요. 거기에 CB에 대한 내용들도 있고요. 네, 여러분들께 다 정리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근데 이 내용들 알고 싶긴 한데 소통방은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네, 문자라고 남기셔서 3부 문자라고 남기셔가지고 문자로 내용 받아가시면 되니까요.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편안하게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제목 아래에 더보기 눌러주시면요, 여러분들이 번호 입력하시는 거 번거롭지 않게 이렇게 좀 제가 링크를 만들어 놨습니다. 이 링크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3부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네, 보내드리도록 할 거예요. 소통방 입장 링크라든지 여러분들이 필요하신 매도 자리라든지 이런 거 정리된 내용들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거고, 그래서 통방에서 여러분들 단타도 같이 함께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단타도 여러분들 많이 참여하셔가지고 우리 삼부토건 올라가기 전에 약수익으로 야금야금 좀 재미 좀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우리가 삼부토건이 끝나면은 다시 한번 더 매집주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 매집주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제 회사랑 미국 회사랑 계약을 맺었고요. 계약금이 2조 2천억 원입니다. 자, 그럼 이 계약으로 인해서 회사가 5%의 로열티를 받아간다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영업이익 1,100억 정도를 기대를 해볼 수가 있고요. 30이란 PER을 곱했을 때 뭐가 나온다? 3조 3천이 나온다. 자, 그러면 시가총액이 1조 5천인 기업이 뭐다? 이 계약으로 3조 3천까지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고, 그러면 2배에서 3배는 올라와 줘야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매집주 같이 진행을 할 거고요. 여러분들 같이 매집하실 분들께서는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010-4966-7789로 여러분들 매집이라고 남기셔서 네, 여러분들 이 매집 종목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우리 삼부토건 지금 일단은 기다려야 된다. 네, 좀 더 눌림이 나올 수는 있어요. 얼마까지? 780원 정도? 780원에서 한 800원 정도까지 눌림이 추가적으로 나올 수는 있습니다. 네, 추가적으로 눌림이 나올 수 있지만 우리가 변동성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 충분하기 때문에 이미 보여줬죠. 거래량도 들어오는 거 보였고 3배 정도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를 보여줬기 때문에 그만큼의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빠진다라고 했을 때는 오히려 우리는 매집으로서 좀 더 과감하게 대응을 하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것만 잘 이용을 한다면은 분명히 삼부토건으로 조금 우리가 이거를 오래 끌고 있긴 조금 그렇습니다. 네, 우크라이나 전쟁 트럼프 취임식 이후에, 네, 취임식 이후에는 우리가 어느 정도 상승이 나오고 나서는 다 전량 정리하는 방향이 가장 좋아 보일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크리스마스 이브니까요, 여러분들. 아니죠, 오늘 크리스마스죠. 아, 이제 정신이 좀 없네요. 네, 크리스마스니까 네, 여러분들 메리 크리스마스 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